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했습니까? 오늘은 좀 많이 늦었습니다. 예. 아까 좀 파다 먹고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훌쩍 갔습니다. 이 점은 양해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뭐 마무리 잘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오늘은 많이 바쁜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바빠가지고 일 보고 다니고 휴가 신청서를 다시 썼는데 그때 한번 이제 거래명세서에다가 도장 찍느라고 그 인주를 썼는데 그 인주로 지장을 찍었더니 팀장님이 그때는 얘기 안 하시더니 뒤늦게 뒷북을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나 참 알 수 없는 이야기였죠. 어차피 제 지문이라 다른 사람들로 대체도 불가하거든요. 그거 안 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이상해가지고. 그래서 오늘 휴가 신청서 다시 쓰고 내일도 오전 반차, 내일 급하게 일이 있어가지고 오전에 일 보고 그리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뭐 이래저래 뭐 사정이다 보니까 더 그렇죠 뭐. 오늘 일정은 인터넷 주문에 완성한 메카 순서 재 소개 영상 7의 세 번째 일정입니다. 데커드죠? 데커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게다가 희소식이 있습니다. 제 채널 조회수가 9만 회가 넘었습니다. 어제 하려다가 시간이 너무 늦는 바람에 그 기념 인증샷을 못해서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 점은 양해 구하도록 하고 이 영상 올려놓고 설거지하고 그거 꼭 올리고 자겠습니다. 아니면 내일 아침에 제가 그래도 한 8시 반엔 일어날 계획이니까 그때 일어나서 영상 찍어서 인증샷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데커드 올려놓고 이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데커드 올려놨습니다. 데커드 지난번에 이제 구독자 수 150명 이상 달성하던 날 이제 그 인증샷에서 올렸는데 한 구독자분이 어느 구독자분이신지 모르는데 저희 구독자인지 한 2년 막 6개월 조금 넘으신 분인 것 같은데 그분이 얘기하셨더라고요. 왜 주인공 데커드가 없었냐 아쉬워하시더라고요. 9만에 달성했던 거 준비하고 있었던 저 찰나인데 150명이라는 뜻밖의 결과를 보고서 이걸 한번 해봐야겠구나. 게다가 그 전용으로 놀라고 일부러 데커드를 놓고 데커드를 이렇게 놓고 얘기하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데커드를 그때 생각지도 못했기도 했지만 데커드를 대기 상태까지 해놨습니다. 이 점은 양해 구하겠습니다. 데커드야 워낙에도 유명한 가기도 했고 제가 좋아하는 순찰차 메카 중 하나기도 합니다. 순찰차 메카의 제일 처음 시작은 가드스타지만 세 번째 다간, 전 다간에 대한 인상이 더 강하기도 합니다. 다간이랑 데커드가 인상이 제일 강합니다. 데커드를 완성하면서도 그랬거든요. 데커드 도착했던 날이 딱 제 생일 때거든요. 그때여가지고 그때가 22년도 12월 10날이었으니까 저 딱 32번째 생일 보낼 때 그때 와가지고 그때 완성한 거라서 지금도 데커드 보면은 지금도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해볼까, 어떻게 소개하면 더 의미있고 알이 차고 얘기해볼까, 알이 찬 내용들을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일하면서도 이 생각을 놓지를 않는데 이게 좀처럼 쉽지는 않더라고요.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그 과정들을 보도 그렇고 데커드로 치면은 이 권총이 되게 매력, 권총 들은 손, 이 손이 제일 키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확실히 이거를 표현해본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데커드를 완성하면서 좋았던 거는 이 변신했던 모습, 이 디테일했던 이 모습 때문에 더 좋아했던 거고, 다만 아쉬운 점이 순찰차로 변신이 안 됩니다. 변신하는 버전의 프라모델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는 좀 별로 안 차는 게, 왜냐면 제가 벌써 제이데커가 있기 때문에 더 그렇게 시선이 안 가더라고요. 예. 그 버전 데커드를 보니까 DX 버전이 생각나가지고 순간 신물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정말 그래서 그런지 더 안 하고 이 상태로 냅둔 겁니다. 솔직히 데커드는 이렇게만 있어도 만족이에요. 순찰차 모드로 간다는 것 자체가 데커드를 변신하는 모드 같은 거를 좀 더 표현을 해야 되니까 뒤에 뭐가 받침대처럼 있는 게 제가 봤을 땐 그게 또 불편했거든요. 그거는 합체 전용인 것 합체, 변신 합체용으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마치 이제 빙용 염용, 그 다음에 다그파이어 그런 것처럼, 예. 다그파이어고 파이어 좀보, 파이어라더, 파이어레스큐처럼. 근데 달랐던 게 하나 있습니다. 데커드도 물론 요 제이데커 보시, 제 포스터에 있는 제이데커 보면은 이게 저 가슴에 붙이는 전용이 따로 있듯이, 예, 있겠지만 그거는 공통적이지만 파이어다곤을 샀을 때 그때 그 느낌이 달랐던 거죠. 거기는 따로 이제 다 표현 합체하는 그 설명서 내용이 되게 디테일하고 좋았는데 딱 하나 아쉬웠던 게 이 가슴 열고 들어가는 거니까 그게 안 됐는데 데커드도 순찰차로 변신해가지고 저기 왜 가슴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제이로더 같은 것도 표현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저것도 분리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거 하나 아쉽지 다른 건 아쉬운 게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데커드고, 그래서 지금 데커드만 해도 만족해서 그 반다이 브랜드에 나왔던 그 더 합체 버전 데커드하고 제이로더는 딱히 선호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제이데커하고 파이어 제이데커, 데커드의 이 모습이만 해도 충분히 저는 좋거든요. 이 데커드를 표현하던 과정도 그랬어요. 완성됐던 과정도 그랬었고, 물론 도색을 다 하다 말았긴 했어도 데커드의 이 모습이 너무나 만족스러웠던 터라 그래서 딱히 더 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래저래 벌써 이번 주도 벌써 이틀이 지나갔습니다. 이틀이 지나갔는데 그런데다가 저도 벌써 <laughs> 생활비에 벌써 동이 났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런지 아이고 너무 허무하게 번 돈이 날아간 느낌이라 이 돈이 들어오면 나가기 바쁘니까 무서워 죽겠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래서 의미 있게 하는 것도 해보십시오. 만약에 데커드 좋아하시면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데커드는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데커드를 사면서 맥스캐논이 비록 망가져서 아쉬웠긴 했어도 데커드 단독 하나라도 멋있어서 너무나도 제 가슴이 팔딱팔딱 뛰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가슴이 뛰는지 안 뛰는지는 모르지만 제 가슴은 너무 아직도 쿵쾅쿵쾅거립니다. 아무래도 어린 시절의 아쉬움, DX 버전의 아쉬움과 그런 걸 일부라도 덜어줬기 때문에 더 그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이래저래 있다가 이 영상 올려놓고 한 30분에서 1시간 후에 제가 이 9만에 달성했던 거 기념 인증샷 해서 커뮤니티룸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남은 3일도 화이팅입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내일 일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